에, 안녕하십니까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은 제삼십 차 최고위원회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먼저 전병헌 대표님의 개회선언 있으시겠습니다. 이어서 모두 발언 하시겠습니다.
예, 아, 나라가 정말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지 참으로 어리둥절하고 아, 난장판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행정부나 아, 정말 심각한 그 국면에 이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국민을 걱정해야 할 아, 지도층과 아, 기관들이 오히려 국민들에게 심각한 아, 걱정과 우려를 끼치고 있는 이러한 이상한 행태입니다. 한마디로 어, 그 이른바 명태균 씨의 그 이 텔레그램 그 이 사진이 어제 공개되면서 아, 국민들과 아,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고, 아, 국민들도 어리둥절, 그리고 용산에, 에, 용산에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아, 지금 대한민국이 아, 노벨 문학상이라는 그런 그 기, 기쁨, 아, 그리고 또 노벨 평화상 수상이라는 그런 영예, 이런 그 노벨상의 두 눈동자와 같은 핵심 노벨상을 수상한, 음, 받게 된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과는 너무나 아, 어울리지 않는 아, 참 요상하고 괴상한 아, 일들이 입법부와 행정부에서 어, 벌어지고 있어서 아, 참으로 안타깝고 아, 유감스럽고 당혹스럽기, 당혹스럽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안타깝고 아, 유감스럽고 당혹스럽기, 당혹스럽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대한민국 정가가 양치기 소년과 오빠라는 그런 불안감이 있습니다. 아, 용산에 양치기 소년이 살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아, 바이든 날리면에서 시작돼서 철없는 오빠, 무식한 오빠까지 반복되고 있는 거짓말에 국민의 인내심도 바닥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명태균 게이트가 빠르게 가열되고 있습니다. 명태균의 구체적인 증언과 그리고 여권의 어설픈 대응과 차곡차곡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명태균 게이트가 눈앞에서 폭발하기 일보 직전에 한간의 정권 붕괴를 각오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 지금 아, 국민들은 어리둥절합니다. 아, 명태균의 아, 그와 같은 말이 사실이 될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허장성세로 끝날 것인지, 그리고 어, 이번에 공개한 아, 오빠라는 그 대상이 친오빠인지 아니면 가짜 오빠인지, 오빠 둥절, 그리고 아, 또 어, 국민은 그런 것을 보면서 어리둥절하고 있습니다. 오빠 둥절보다는 분은 신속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내놔야 될 것이고 명명백백하게 진실규명을 하는 것만이 국민에 대해서 사죄하고 국민에 대한 올바른 대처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이번에 또 가짜 민주당 이재명당의 막말 삼인방 처리로 드러난 이재명당의 본색, 이번에 다시 한번 그 실체를 드러낸 것 같습니다. 아, 막말을 징계하겠다고 나섰는데 막말 징계 자체 그 자가당착 아닌가, 이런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최근 김 의원은 아, 전직 의원들의 그 이 입장을 존중해서 이, 이름까지는 풀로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아, 최근 김 의원은 전직 구청장의 뇌출혈 사망으로 인한 부성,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에 놓였습니다. 양문석 의원은 미안합니다. 양 의원은 무형문화재 국악인들을 기생으로 비하해서 사달이 났습니다. 장 의원은 검사의 아랫도리라는 비속어를 쓰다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바지를 벗어볼까요? 라는 것은 이 검사보다도 아마, 아마도 이재명 당수님의 그 유행 저 전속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것을 검사에다가 붙였다가 또 막말 비난을 받고 있고, 이와 같은 여야의 막말 퍼레이드는 사실은 새로운 문제는 아닙니다. 막말 분야에서는 원톱인 레전드 막말꾼이 대표로 있으니 새삼스러울 것은 전혀 없을 것입니다. 솔직히 저는 그 레전드 막말에 대해서 끝까지 들어보질 못했습니다. 입에 담기 힘든 음파조차 제 귓전에 맴도는 끝까지 아직까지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제 비위가 아직까지 그 경지까지 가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경지를 좀 더, 내공을 좀 더 쌓아서 언젠가는 그 막말의 그 경지를 한번 끝까지 도달해 볼 생각이다라는 <laughs> 말씀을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 그런데 막말의 막산이 당답게도 대처 기준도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우리가 유전 무죄, 무전 유죄라는 그런 속어가 있습니다만은 이 이재명 당에서는 친명 무죄, 비명 유죄입니다. 사실 내용으로 보면 김 의원은 고의성보다는 사실관계 확인이 부족한 상황에서의 실언이었습니다. 실수라고 볼 수도 있었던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그러나 양 의원과 장 의원은 상대를 몰아붙일 목적으로 개딸의 관심과 지지를 받기 위해 의도적으로 얘기한 것이 너무나도 자명하고 분명해 보입니다. 의도성이 분명한 것이어서 장 의원이 더 확실한 징계 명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산이당은 판단과 처리를 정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비명 행사라는 불파적 그 이, 이, 저 불공정은 이재명 일극체제에서는 이제 친명 무죄, 비명 무죄로 이렇게, 아, 비명 유죄로 어, 이렇게 에, 사실상 풍습이자 관습으로 자리 잡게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저 더불어민주당이 더 이상 민주당이 말씀을 드립니다. 분께서 저런 공당으로서의 공정성과 그리고 객관성을 상실해버린 일극체제의 가짜 민주당에 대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좀 더 냉정하게 판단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호소드리고 부탁드립니다. 이상.
네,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새미래 민주당을 사랑하고 지켜봐 주시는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고위원 이미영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더 나은 삶 방향으로 고쳐나갑니다. 그 과정에서 과거의 기록을 참고하면 우리는 어떤 정책이나 현상에 관한 결과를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역사는 일종의 참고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군 사관학교 충무관 앞의 홍범도 장군을 비롯한 독립군과 광복군 흉상을 철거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해 국민의 반발을 산 일이 채 얼마 지나기도 전에 기무사의 자신들의 사령관 자리에 걸어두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범죄로 심판을 받았다 하더라도 사실을 덤덤하게 밝힌다는 목적이라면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의 사진도 게시해야 마땅하지만 그렇지 않아 현재 육군 내부에서 특정 범죄자들을 찬양하는 위험한 사상을 엿볼 수 있을 뿐더러 이미 이런 사실이 지적되어 이천십구 년에 한번 수전된 적이 있기도 한 방첩부는 박근혜 정권 당시 국민을 불법 사찰하거나 학살하기 위한 계엄령을 기획하다가 발각되어 조직이 해체된 후 재편되어 축소되는 벌을 받았음에도 역대급으로 무능한 통수권자를 만난 텀을 타서 다시 자신들이 정권을 잡고 나라를 뒤흔들었던 과거의 안보사, 기무사 시절로 돌아가려는 것이 아닌가 의심을 하게 합니다. 군대는 막강한 지휘관이 나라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행위는 수없이 많이 일어났으며 우리나라도 군대에 당한 아픈 상처가 있습니다. 이런 군대의 문제점을 인류가 더 나은 방향으로 고쳐온 결과 현재 우리 세상은 군대의 힘에 많은 제약을 가하는 문민 통제가 대세가 되었고 민주주의를 채택한 대부분의 국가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학살하던 군대의 모습과 피해자들을 아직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가 지금 보여주는 불온한 모습님, 그리고 신원식 국방부 장관님, 이미 시대는 변한 지 오래입니다. 추억은 마음속에 간직만 하시고 역사를 거스르는 행위를 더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역사의 죄인이 되기 위한 노력을 하기보다 역사의 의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 주십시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신재용 최고위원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새미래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몇몇 대학들이 입학 전형료에만 열을 올리고 정작 입시 운영은 부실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직전 주말에 일어났었던 일입니다. 연세대학교 논술시험에서는 한 고사실에서 문제가 한 시간이나 일찍 배부돼 대응 유야무야 마무리될 뻔했습니다. 공정성과 효율성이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 가운데 연세대는 논술시험 전형료로만 십일억이 넘는 수입을 얻었고 한성대는 이 수시 전형로, 전형으로 이억가량을 벌었습니다. 특히 한성대는 시험장에 감독관이 두 명씩 들어가는 기준으로 산정되어 있었는데 실제로는 한 명씩 배치가 되어 부실 운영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예상을 책정, 예산을 책정한 것처럼 두 명씩 배치했다면 이런 실수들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학생들이 피해를 보지 않았을 수도 있었기에 더욱 엄중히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대학들은 전형료 수입을 입시 전형 절차에만 써야 하지만 현재는 지출 내역을 공개할 의무가 없, 없기 때문에 벌어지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입학 전형료로 벌어들인 수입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의무적으로 공개하는 방안 등을 마련해 형평대로 관리 감독을 했다면 수험생들의 돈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부의 업무 테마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만 육천 명에 이르는 학생 선수가 대상인 최저학력제에 대해서 많은 민원이 제기됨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각 학교 간의 형평성 그리고 치러지는 날입니다. 서울시 교육감을 뽑는 선거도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교육감인 만큼 대한민국 교육계의 미래를 진정으로 걱정하는 후보자 그리고 당선자가 선출되기를 바랍니다. 서울 시민들은 공약을 꼼꼼히 살피고 살아온 환경들을 면밀히 많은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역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진정으로 생각하는 후보자가 당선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어제 날짜로 문헌일 서울 구로구청장이 사퇴했습니다. 권유했지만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회사를 지키기 위해서 구민들을 버리고 구청장을 사퇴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직자가 가질 수 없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당선되었다는 것이 굉장히 개탄스럽습니다. 공직자는 대한민국의 미...
예, 다음은 서효영 최고위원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네, 이제 제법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소식이 전해질지 이젠 궁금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문제덩어리임을 우린 어느 정도 예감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진, 진즉 밝혀, 어, 밝혀졌어야 할 일들이 자꾸만 늦어짐에 안타깝기만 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거짓을 내세우려고 해도 진실을 가리려 해도 가려지지 않는 진실. 당장은 아닐지언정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지기 나름이지요. 어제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의 선거 캠프에서 에스엔에스 팀장이었던 A씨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참 착잡함을 느낍니다. 사고 당일은 십 일, 장례는 십삼 일.
A씨는 지난 이십일 년 민주당 대선, 어, 대선 경선 당시, 당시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자 제이티비씨 뉴스에서 다뤘던 이낙연 전 총리에 대한 기레기, 친일 등의 미화하는 활동을 주도했다는 의혹을 받았던 이재명 에스엔에스 봉사팀이라는 네거티브 작전방의 방장이었던 사실과 어제 기사를 살펴보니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이재명 캠프에서 에스엔에스 팀장을 맡았던 인물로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에 당선된 이후에 경기도 교통연수원 사무처장으로 임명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다루고자 하는 부분은 정치 역사와 맥을 같이 하고 있는 인터넷, 에스엔에스, 트위터, 지금의 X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등을 통해 정치권에서 비겁하게 사용하고 있는 가짜뉴스를 논하는 것입니다. 거짓을 인지하고 있는 상대는 똑같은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 좋은 마음으로 참고 또 참다 보면 그 거짓된 내용이 마치 기정사실인 양 손을 쓸 수 없게 되어 거짓된 정치인을 국민이 선택하게 되고 나라가 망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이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직격탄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가짜뉴스는 언론의 자유를 넘어 인간의 생명을 앗아가기도 하는 위험한 수위까지 왔습니다. 독일은 이미 를 방치로 규제하고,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혐오 표현, 폭력, 범죄와 관련된 게시물을 소셜 네트워크상에서 신속히 차단하는 취지고, 언어폭력의 인터넷 지배를 끝내고 온라인상에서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는 의미에서 사용자가 어떤 콘텐츠를 불법 게시물 또는 가짜뉴스라며 신고를 하게 되면 해당 소셜 네트, 어, 네트워크 회사는 이십사 시간 안에 게시물을 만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약 육백오십억 정도가 되는 벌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셜 네트워크 회사는 육 개월마다 법안에 따른 이행 결과를 정부에 보고해야 하는 아주 강력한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언론의 아니라 미국, 프랑스 등 몇몇 나라가 국민의 명예를 보호하는 안전장치를 실현 중에 있습니다. 꼭 같은 집행이 아니더라도 이제 우리나라도 가짜뉴스를 정부가, 정부가 직접 나서서 단속해야 할 때에 대한 의견에서는 발언의 자유를 보장하되 혐오 발언과 허위적 사실 주장이라면 바로 명예훼손으로 처벌될 수 있도록 우리나라의 법령과 사이버 수사상의 명예훼손과 처벌의 범위를 확장시켜야 합니다.
특히 허위 사실 주장 명예훼손 발언에 대해서는 피해자가 아닌 발언자가 사실을 입증할 책임을 지고 가짜뉴스를 이용해 허위 사실을 유포한 자는 범죄로 기소할 수 있는 법안이 하루속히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만 더 이상의 형편없이 타락하고 있는 양당의 혐오 정치로부터 국민들 모두가 보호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한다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리 새미래민주당에서 끝까지 거짓에서 물러서지 않고 소셜 네트워크상의 안전망을 구축할 법안을 구상하고 국민을 보호하고 진실되고 올바른 정치인을 보호하여 지금의 어지러운 나라가 안정화되는 데 선두로 앞장서겠습니다. 양당은 언제쯤 정신을 차릴 것 위협 이 세상에 국민은 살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나라가 더 이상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막아야 할 때입니다. 새미래민주당은 국민 여러분